안녕하세요. 스레파 TV입니다. 오늘은 신작 게임 언던이라는 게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게임은 레베 인피니트라는 회사 게임인데, 레베 인피니트라는 텐센트 계열의 중국 회사 게임입니다. 일단 게임 시작 한번 해볼게요. 서버는 하나 있어요. 게임은 콜 오브 듀티라는 게임 만든 회사랑 같은 회사예요. 그래픽은 깔끔해요. 깔끔하고, 괜찮네요. 일단, 커마는, 전 별로, 커마는 안 하니까, 일단 커마 쪽은, 일단 넘어갈게요. 이 게임 특징을 말씀드리자면은, 이 게임 컴퓨터로도 할수 있는 PC판이 따로 있어요. PC판이 따로 있으니까, 이점 참고하시고, 게임 진행해 주시면 될것 같아요. 뭔가, 웅장한 느낌의 게임이네요. 일단, 가봅시다. 가봅시다. 이게 서바이벌 RPG, 오픈필드 RPG라고는 하는데, 제가 이런 장르는 그렇게 많이 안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한번 체험하는 걸로 진행해볼게요. 좀비가 있나? 이 칼로 좀비를 잡으라는 건가? 와. 알트를 왼쪽 알트? 아. 칼로 좀비를 때려 잡는 비를 때려 잡는 게임인가 본데요. 약간 생존 게임 같기도 하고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뭔가, 배그하는 느낌도 나고, 살짝. 일단 게임은, 감은 좋아요. 이 느낌은 좋고, 그래픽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요즘에 중국 게임들이 꽤나 수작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자 마지막으로 한총 게임이 서든인데 아, 이게 굉장히 신선합니다 느낌이 이 스킵이 없네요 아직 스킵 좀 하고 싶은데. 이제 알트로 사격이랑 일반 모드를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이건 약간 아직 끈 어색해요. 레벨까지 올리는 게 있네요. 일단 스토리는 스킵. 안 읽어보고 위에 거 눌러보기. 이 내용은 뭔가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이런 거 내용 스토리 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한번 이렇게 뭐 스토리 계속 보면서 진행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조금 어지러운데. 마우스 감이 지금 그래서 그런지 조금 너무 팍팍 움직이네. 잠도 자고 씻고 잠도 자고 해야 별다할건다 하네요. 저쪽으로나면 안, 안 되니? 어, 이런 걸로 스태미나나 이런 거를 채워줘야 되나 봐요 게임도 위생도 그렇고 신체는 뭐지 체력도 있어야 되고 신진대사까지 신경 써야 되는 희한한 게임이네 일단. 무슨 고양이 게임에서 변도 봐야 된다. 야, 진짜 나 살다 살다 게임으로 변도 보는 게임은 또 처음인데. 아저 위에 있어. 이건 세탈토 해야 됩니다. 야, 이거는 좀 놀랍네요. 게임에서 할건다 하네요, 진짜. 그다음 좀 저는 초반부가 이렇게 아직까지는 모르겠고요. 재미는 신호가 잠금해지되었습니다. 이건 일반 유저인가 봐요. 역시. 자또 어디를 가보야 되나? 자동 자동 가는 건 없나 봐요. 자동 이동은 없나 봐요. 게임이 유저가 꽤나 있는 것 같아요. 이 게임이 글로벌 오픈이라고는 하는데, 그래도 텐센트 계열 쪽이라. 규모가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게임이. 음, 탄약을 탄약이 있어야 될것 같은데. 이제 언제 전투를 하려나? 전투 좀 많이 하고 싶은데. 자, 구매. 총알 탄피. 탄피 구매했고요. 탄약 상자. 물을 사는 거지? 아, 수트를 괜히 샀네. 쭉쭉 가봅시다. 앞으로 얘 달리기는 없나? 얘는 좀 느려요. 엉기죠, 엉기죠. 뺑뺑이를 많이 시키네요. 초반부에. 이러면 조금 피곤한데. 또 위에 있어? 이 위에 어떻게 올라가지? 이 화살표가 나왔다 안 나왔다. 가까이 있다고 좀안 나오나 보네. 아이고, 저라. 이제 초소로 이동하고 전투 씬이 좀 나올 것 같은데요 그래픽은 그래도 비교적 깔끔해요 이제 전투 좀 할까요? 꽤나. 이게 어디로 가는 거지? 스킬이 또 있네요. 이건 유토, 유도탄 장착하고 해제하고 아, 나중에 오토바이도 탈수 있고, 옷장은 이거나 마해 과금이랑 연결되지 않았을까 생각되고요 갑자기, 뒤에서 공격하면 반칙인데? 자, 또자 가보자구요. 이게 뭐 상점이나 이런 건 보이지가 않아요. 아직까지 조금 튜토리얼이 좀긴것 같아요. 아직까진. 어, 저 사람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데. 이건 농장이고, 뭐. 작업대에도 있고 이게 약간 제 농장? 이라는 느낌 화면 중앙에 건설 버튼을 설치해 제작한 높은 벽을 바닥에 설치해 건물을 짓기 해야 되나? 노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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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꾸미고 뭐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런 요소가 있네요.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정리 없이 그냥 막 놨습니다. 일단 퀘스트부터 하려고 물품을 비축하라고. 어, 너 아까 잘못 산 거? 문을 제작하기. 문을 제작. 이렇게 뭔가 짓고, 이 게임은 생존 서바이벌처럼 이렇게 스토리를 짓고 이어나가면서 좀비도 잡고, 레벨도 올리고, 성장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예전에 생존 게임들이 이런 게 많이 나왔었죠. 이런 식의 생존 게임들이 많이 나왔어요. 이게 제 집이 될것 같은 요리 실력이 없는데 여기서 요리를 해 버리는데? 아, 난 저기 안에서 먹어야 되니? 일단, 이거는 아직까지는 뭐, 과금 메뉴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과금 메뉴는 별로 크게 없는 것 같고, 이게 조금 스토리가 방대한 것 같은데, 이게 캠프가 길드 개념일 것 같아요. 그리고 과금 부분은 PC 모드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과금은 일단 크게 과금 유도하는 건 별로 없어요. 게임 생존 게임으로서 생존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거는 추천드릴 만 하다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게임은 여기까지 하고 이거 만약에 이 게임을 더 하게 된다면 다음에 한번 더 영상을 찍어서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